둘, 셋, 넷, 다섯.
연우님 존예님과의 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10급이라. 10급이라. 정석을 두시겠다. 정석대로 한번 둬보겠습니다. 꼼수를 쓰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정석 좀 두시는데. 아, 정석 잘하시네요. 여기까지 완벽하고요. 여러분 이 정석 아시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거 이 정석 정도는 알아야지.
하나,
10급이 <laughs> 연우님이 꼼수를 아신다고? 아니, 요 귀에서는 내가 꼼수를 안 썼다 이거죠. 아직은 안 썼다. 끝까지 들어보셔야죠, 말씀을. 자, 날일자로 걸쳐갑니다. 우리 영민이가 알고 있구나. 옛날 정석. 그렇지, 옛날 정석이죠. 기본 아니냐고 막둥이가. 핫쯔그리. 정석은 기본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부처뽑기 정석. 그렇지. 이름까지 알고 있네. 연합대로. 우리 연합대로님 10개 감사합니다. 아, 그 날일자로 간수는 이건 무슨 뜻이야? 내가 세력을 여기다가 만들어 보겠다 이거지. 크게 만들어 먹겠다 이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렇게 쉽게 줄 순 없지. 쉽게 줄 순 없어. 쳐들어갑니다. 공격할 테면 해봐. 하! 그건 뭐야? 취권이냐? 취권이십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날일자로 밀고 들어갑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별 그렇게 실수 없이, 잘 두고 있습니다. 아, 잘 두네. 아, 깝깝하게 두네. 아, 요런 거는 흑이 요런 거 받아줬어야 되는데. 아, 깝깝하게 두네. 완전 깝깝하네. 에라이, 나도 손 뺀다. 공격할 테면 해봐. 자신 있으면 공격해보라고. 핫쭈구리. 협공을 해. 핫쭈구리.
하나, 둘, 셋.
공격이다. 사기급수라고. 일단 10급이라 그랬는데 10급치고는 지금 잘 두고 있단 말이죠. 잘 두고 있단 말이야.
꼼수를 쓰겠, 나 꼼수 아직 안 썼어. 왜 그래? 꼼수라뇨. 무슨 제가 꼼수를 씁니까, 여러분? 어? 바둑은 정수로 둬야죠. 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냐고. 야, 이거 7점인데 정수로 두면 되겠냐고. 내 호구를 받아라! 내 호구를 받아라! 이어! 빨리 이으라고요. 여기 이으라고. 연결해야지. 솔직히. 끊기면 어떡할라 그래. 잘 둬! <laughs> 젠장할. 아, 호구친 거 괜히 뒀나? 아, 이거 흑이 잘 받으면은 내가 호구친 게 약간 손해거든요. 핫쭈구리! 좀 두는데. 아, 진짜 좀 두네. 아, 이거 어떡하지?
하나, 둘, 셋,
에이, 몰라. 무섭다, 무서워, 이제. 나도 살아야겠다. 기퉁이에서 살아야겠어. 레니 이분 좀 잘 두시는데? 좀 잘 두셔. 히카루를 불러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카루카루. 10급. 단수. 여기를 이제 한 점을 살리는 거는 이상하고요. 뛰어가나? 살리나? <laughs> 이상하다 그래놓고 내가 살려.
하나, 둘, 셋, 넷.
<laughs> 살리고 싶다, 갑자기. 갑자기 살리고 싶네. 아, 살립시다. <laughs> 아니, 원래는 이제 안 좋은 수인데, 원래는 안 좋은 수인데 이게 접바둑이기 때문에, 살려도 될 것 같아. 살려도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좀 행마가 괜찮지. 그지? 행마 괜찮지? 오늘의 핫 이슈는 우리 미생철원님께서 열혈로 들어오셨다는 거.
하나, 둘, 셋,
붙여갑니다. 아, 저 새끼 왔네? <clears throat> 겸디도 왔네? <clears throat> 성격이 남자 나올 것 같다. 행마가 가벼운 관계로. 자, 여기서, 내가 한 점을 줄라 그랬었는데, 안 먹었네. 아, 우리 연합대로는 한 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붙여! 붙여가고요. 리듬을 타서 밖으로 나오겠다, 이 뜻이죠, 나는. 거기를, 아, 정수지. 사실 그것도 정수고. 아, 잘 두네. 잘 두고요.
어? 거기를 끊어? 장난하십니까 지금? 와, 심하지 그건.
하나, 둘, 셋,
왈라. 야, 아무리 그래도 거기를 끊나? 에라이, 모르겠다. 막으면 끊을 겁니다. 조심하세요. 하? 아, 우리 네일이브님께서 별풍선 10개로 1306번째 팬클럽 환영합니다. 우리 연합대로 오늘 한 개, 두 개 고마워. 고맙습니다. 아, 망했나봐. 아, 이분, 아, 잘 두잖아. 10급. 아, 큰일 났네.
하나, 둘, 셋, 넷,
아, 큰일 났다, 이. 분명 옆에 아빠가 있나? 분명히 할아버님이 계시던지. 헐. 쏘리. 아, 이건 내가 완전 무리란 말이죠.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괴물인데. 괴물인데, 이거. 아, 망했어. 끊어갈 수 있냐고. 못 끊어갈 것 같아요. 끊어가면 내가 죽을 것 같아. 못 끊어갑니다. 못 끊어가요. 못 끊어가요. 아, 이렇게라도 발악을 해야겠네. 여기서부터 시작해봅니다. <clears throat> 드디어 나왔다. 흔들기! 아, 그냥 얌전하게 가서는 선비처럼 둬서는 바둑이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둑이 안 되기 때문에, 저분 프로 10급 아니냐고? 그럴 수도 있지. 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아, 뭐 안 되네. 뭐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가 안 돼요. <clears throat> 좋지 않군. 타이잼 3단은 오버지. 그럴 수도 있어. 마리아 왔네. 거기를 지금까지는 상당히 잘 두시는데.
하나, 둘, 셋, 넷, 여섯.
응? 그건 또 뭔 수야? 그 수 좀 이상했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거기를? 그건 또 뭐야? 일단 하나 먹고요. 깔끔하게 하나 때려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후. 쳐들어가, 쳐들어가. 뽑는 기준은 글 보고 뽑아요, 글. 아, 일로 젖혀야 되냐, 일로 젖혀야 되냐. 둘 중에 하나 고민이다. 어떻게 둬야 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로 두나? 일로 두나? 일로 두나? 일로 두나? 일로 두나? 아, 졸라 고민되네. <clears throat> 따로 배운 거냐고요? 나? 따로 배우다니? 도장을 다녔죠. 조기를 두세요. 아우, 촌스러운 행마. 촌스러운 행마 나왔네. 이거 뭐 축이 아닐 때는 이렇게 밀어가면 안 되는데. 어? 뭐 날일자를 둔다든지 이렇게 가볍게 둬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부터 열심히 해서 바둑하려면은 지금이 딱이야. 중3이면 딱이지. 어? 여기 30살 행님들께서도 우리 바둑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아. 우리 마리아는 고1 때 시작했다고? 60 넘어서 바둑 시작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라고 하시지. 붙여가나요, 하나? 슬그머니? 붙여갑니다. 아, 뭔가 좀 기회가 올 것 같다. 느낌이 좀 기회가 올 것 같은 느낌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수 치고. 헐, 뭐야, 이것도 안 되나? 또 안 되냐? 진짜 나갔네? Damn it. 큰일 났다. 아, 큰일 났어. 큰일 났네. 하나 밀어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3 때 1단이면 잘하는 건가요? 초3 때 1단이라. 그렇게 막 프로 할 때 뭐 이렇게 잘하는 것 같진 않은데 일반적으로는 잘하는 거죠. 아, 이분 겁나 10급 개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아이고. <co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대마 걸리셨냐고요? 대마 걸렸지, 지금. 아, 이거 다 죽으면은 이거 어떡하냐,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 대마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 무서워가지고 이거 두겠냐고, 바둑을. 설마 했는데 진짜 나와, 거기를? 와, 심하네. 아, 진짜 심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되네, 진짜. 되는 수야, 되는 수야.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다, 야. 어떡하지? 아, 큰일 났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얘들아, 나 큰일 났다. 그건 또 뭐야? 그건 또 뭐야? 뭔가 있을 것 같다. 잠깐만. 느낌이 뭔가 왔어. 느낌이 왔어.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만히 있어. 딱 걸렸어. 아우! 뭐 있을 것 같은데?
아, 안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안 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 되긴 해. 안 되긴 하는데. 여러분 빨리 수읽기 해보라고, 수읽기. 안 된다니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0급 잡듯이 내가 도와주고 말이야. 아, 개망했네. 젠장할. 이거 진짜 망했다, 나. 큰일 났네. 아, 망했네. 아, 망했어. 아, 완전 망했잖아, 흑이. 흑이 망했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그러니까 나를 왜 이렇게 공격하냐고요. 어? 왜 이렇게 나를 공격하냐고. 너무 심하셨지. 어? 적당히 하셔야지. 어떻게 둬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먹어야겠다. 아, 우리 원투꽃님 1407번째 팬클럽 환영합니다. 흑이 근데 사실 더 좋은 수가 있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제 실리로 가겠다 이거지? 실리로. 실리로 가겠다. 실리로 가시겠다.
하나, 둘, 셋.
일단 막고요. 일단 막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미친, 열애뒀어. <laughs> 미친 열애뒀어. 아! 내가 며칠 전에 사랑님한테 열애두지 말라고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 내가 열애두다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내가 열애두다니, 사랑님. 아, 사랑님 마음 알겠다, 알겠다. 그건 또 뭐야? 패기가 넘치네. 패기가 넘쳐. <laughs> 내 할 말 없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말포이 왔나? 이분은 딱 9에 두시네.